아사왕, 남유다의 삼 대 왕인 아사왕이 어, 된 이후에 어, 이스라엘의 전쟁, 남유다의 전쟁이 어, 많이 어, 그쳤습니다. 어, 역대하 십오 장을 보니까 어, 아사왕 십오 년부터 어찌 보면 어, 어, 십오 장 십구 절 보니까 삼십오 년까지, 그러니까 어, 이스라엘에 전쟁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근데 뭐 전쟁이 있었다 하더라도 역대하 십사 장에 우리가 어, 그저께 봤던 것처럼 이스, 유다 군대는 오십팔만 명 정도 되는데 어, 구스 사람들, 그 사람들은 백만 대군이 이제 쳐들어온 사건이 있었습니다. 네, 하나님을 의지해서 그 승, 전쟁 역시 승리하게 되지요. 어찌 보면 삼십오 년, 오늘 본문까지 보니까 오늘은 제삼십육 년에 있었던 사건인데, 이 사건이 있기 전까지는 이 아사왕이 통치하던 삼십오 년 동안은 어, 이 구스 사람과의 전쟁 이후에는 전쟁이 그다지 없었습니다. 성경에서는 아사왕 십오 년부터 삼십오 년까지 이십 년 가까이는 아, 아무런 전쟁이 없었다고 할 정도로 어, 성경은 기록하죠. 예, 십오 장 십구 절을 볼까요? 이때부터, 이때는 이제 아사왕 십오 년부터입니다. 아사왕 제삼십오 년까지 다시는 전쟁이 없으니라 라고 말합니다. 전쟁이 없었다라는 거예요. 이 아사왕 통치 기간에. 예, 그러니까 다윗의 통치 때와는 좀 많이 다르죠. 뭐 시대적인 차이도 있고 사명의 차이도 있겠지만 다윗 때는 밥만 먹고 그냥 맨날 전쟁만 했습니다. 그 정도로 많이 치열했는데 이 아사왕 때는 전쟁이 없었어요. 그 이유는 하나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했기 때문에 그랬던 거예요. 예. 근데 오늘 본문을 보니까 십, 이제 삼십육 년째 되던 해입니다. 한번 볼까요? 일 절을 보니까 아사왕 제삼십육 년에 이스라엘 왕 바아사가 유다를 치러 올라와서 라마를 건축하여 사람을 유다왕 아사에게 왕래하지 못하게 하려 한지라 라고 말합니다. 북이스라엘, 이 당시에는 북이스라엘의 바아사라고, 바사라고 하는 왕이 있었는데 이 북이스라엘 바아사 왕이 유다를 치려고 라마에다가 요새를 어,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만드는 목적이 공격함도 있지만 어, 남과 북이 왕래하지 못하게 하려고. 음, 이 당시만 해도 남과 북은 왕래했습니다. 특별히 일, 북이스라엘의 여로보암 일, 첫 번째 왕이었던 여로보암 왕 때는 어, 더 자유로웠죠. 근데 이게 왔다 갔다 하면서 이 사람들이 어, 남유다에 있는 예루살렘에 가서 성전에 가서 막 예배드리고 있으니까 어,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어, 여로보암 왕이 아이고 이러다가 우리 북이스라엘 사람들 다 남유다로 넘어가겠다 해가지고 그들을 못 가게 하면서 어, 반대로 북이스라엘의 스스로 여로보암 왕이 성전을 만들어 이곳이 하나님의 전이니까 남유다까지 가지 말고 이곳에서 예배해 라고 그냥 그, 그 우상 숭배의 자리를 하나님이 말씀하시지 않은 제단을 만들어버리는 악을 행하죠. 이 여로보암의 큰 죄 중에 하나였습니다. 음. 근데 그랬다 하더라도 남과 북이 어느 정도 왕래를 했었어요. 우리나라가 육이오 끝나고 왕래를 했던 것처럼. 근데 이 아, 어, 바아사라고 하는 북이스라엘 왕은 이, 이 왕래까지 끊기를 위해 또한 어, 남유다를 공격하기 위해서 라마라고 하는 곳을 요새화시킵니다. 이 라마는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사이에 있는 곳인데 뭐 북이스라엘 진영이긴 합니다. 이곳을 요새화해가지고 어, 어, 유다를 치려고 전쟁 준비를 하기 시작을 해요. 그러니까 막 우리도 지금도 있지 않습니까? 막 뭐 우리나라가 됐건 북한이 됐건 뭐 탱크를 뭐 군인을 어느 접경지에 집결시키더라. 어, 현대의 전쟁도 그렇죠. 그러면 그 집결시키는 요새화시키는 목적이 뭐냐면 아, 그 나라와 전쟁을 하, 하려고 하는구나. 전쟁이 임박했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것 아니겠어요? 음. 근데 이, 이 북이스라엘 바아사 왕도 그와 같은 것으로 라마라는 곳에 요새를 어, 짓기 시작하더라는 겁니다. 근데 여기에 대해서 아사 왕이 이 절부터 대응을 이렇게 합니다. 아사가 여호와의 전 곳간에 곳간과 왕궁 곳간에 은금을 내어다가, 이것은 뭐 어, 그냥 나라의 곳간이 아니라 성전에 있는 하나님의 곳간에 있는 것까지 다 어, 은금을 내어다가 어떻게 하냐면 다메섹에 사는 아람 왕 벤하닷에게 보내며 이르되라고 얘기합니다. 이 아람 왕 벤하닷이라는 곳은 어디냐면 다메섹이라고 하는 건데 북이스라엘 북쪽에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남유다하고는 좀 거리가 있는 곳이에요. 근데 거기 사람을 보내가지고 북이스라엘 쪽에 있는, 북이스라엘 그 위쪽에 있는 그 아람 왕 벤하닷에게 은금을 이제 주러 갑니다. 그래서 하는 얘기가 있어요. 삼 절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내 아버지와 당신의 아버지 사이에와 같이 나와 당신 사이에 약조하자. 내가 당신에게 은금을 보내노니 와서 이스라엘 왕 바아사와 세운 약조를 깨트려 그가 나를 떠나게 하라 하매라고 얘기합니다. 한마디로 이 어, 아, 아, 아사 왕이 그 벤하닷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거예요. 음, 당신 내가 은금 줄 테니까 또 우리 부모님과 우리 옛날에 과거에 우리와 동맹했던 동, 공맹, 동맹을 기억해서 음, 이 금 받고 북이스라엘과의 동맹은 끊고 나와 동맹을 맺어서 다시 맺어서 북이스라엘을 공격하자.
예. 이거 보면 아이고, 음, 그 옆에 있는 나라와 동맹 맺어가지고 평화를 유지하려고 하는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결과가 있냐면 사 절을 볼까요? 벤하닷이 아사 왕의 말을 듣고 그의 군대 지휘관을 보내어 이스라엘 성읍들을 치되 이욘과 단과 아벨 어, 마임과 납달리의 모든 국고성을 쳤더니 라고 얘기합니다. 이 아람 왕 벤하닷이 아사 왕의 요구를 듣고 북이스라엘을 칩니다. 그리고 여기 뭐 이욘, 단, 아벨마임, 뭐 납달리, 예, 이거 뭐 보, 국고성, 이게 보급 창고를 습격을 해가지고 예, 이제 어, 그들을 공격을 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소식을 들은 어, 북이, 어, 북이스라엘 바아사 왕이 이렇게 하죠. 오 절 보니까 바아사가 듣고 라마 건축하는 일을 포기하고 그 공사를 그친지라 라고 말합니다. 예, 이 바아사 왕이 어, 그 보급 창고가 습격당했다는 얘기를 듣고 또 북이스라엘 남유다와 그 아람 민족이 하나가 돼서 공격한다는 얘기를 듣고 이 그 뭡니까 그 뭐 건축하는 것을 라마 건축하는 일을 멈추기 시작합니다. 멈춘 것이 끝난 것이 아니에요. 육 절 보니까 아사 왕이 온 어, 유다 어, 무리를 거느리고 바아사가 라마를 건축하던 돌과 재목을 운반하여다가 게바와 미스바를 건축하였더라라고 말합니다. 예, 건축만 끝난 것이 아니라 아사왕, 남유다 왕 바사왕이 아사왕이 가가지고 그, 어, 뭡니까 그 건축하다가 남은 재료들을 다 뺏어와 가지고 어, 게바와 미스바라고 하는 도시를 건축을 합니다. 그러니까 보셔요. 북이스라엘이 공격을 하려고 막 하고 있으니까 아사왕이 다른 민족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그, 그 공격을 막게 됩니다. 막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갖고 있었던 모든 뭐 그 재료들, 돌과 목재, 뭐 여러 가지 건축물을 지을 때 필요한 물건들을 뺏어와 가지고 남유다의 도시를 건축하는 데 씁니다. 사람의 눈으로 보면 오, 성공한 것 같아요. 오, 이거 어, 이 뭡니까 남유다 아, 아사왕이 좋은 방법으로 국가의 이익을 주고 공동체의 이익을 주고 위협으로부터 깨끗하게 승리한 것 같아요. 사람의 눈으로 볼 때는. 예. 근데 여기에 대한 하나님의 평가가 우리, 우리에게 중요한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선지자 하나, 하나니를 통해서 어, 아사왕에게 이런 말씀을 하기 시작하십니다. 칠 절입니다.
그때에 선견자 하나니가 유다왕 아사에게 나와서 그에게 이르되 왕이 아람 왕을 의지하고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라고 얘기합니다. 아람 왕의 군대가 왕의 손에서 벗어났나이다 라고 얘기하죠. 네. 하나님의 선지자 하나니가 아사 왕에게 와서 여호와를 의지하지 않고 예, 어, 다른 나라를 의지했다. 음, 아람 왕을 의지했다. 그래서 이 북이스라엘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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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리아의 군대가 아, 음, 왕의 손에서 빠져나갔다라고 얘기합니다. 이야기 뭐냐면 그 자기가 의지했던 그 민족을 통해서 남유다가 공격을 받을 거라는 얘기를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사람을 의지했다, 강대국을 의지했다라는 거에 대해서 책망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팔 절 볼까요? 구스 사람과 룹 사람의 군대가 크지 아니하며 말과 병거가 심히 많지 아니하더이까? 그러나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왕의 손에 넘기셨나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이게 뭐냐면 우리가 십사 장에 보면 아까 말씀드렸던 이스라엘 남유다는 오십팔만 명, 또한 다른 어, 이방 민족은 백만 명이 싸웠습니다. 상대가 안 되는 거였죠. 그 사건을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상대가 안 되는 전쟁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했기에 하나님이 그들을 손에 넘기셨다라는 거예요. 승리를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걸 왜 의지하지 않냐라는 거예요. 그걸 왜 잊어버렸냐라는 거예요. 오랜 시간에 어, 평화가 있었, 있었게 된 이유도 하나님을 의지하게, 의지했기 때문에 이루, 이루어진 일이었는데, 오늘 본문에 그런 북이스라엘의 공격을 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사람을 의지했냐. 사람의 눈으로는 그게 성공한 것 같고 어, 승리처럼 보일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칭찬하거나 그것을 승리했다라고 칭찬하시지 않, 않더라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 어, 하나님 선지자가 이런 얘기를 계속하는 거죠. 구절을 볼까요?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라고 얘기합니다. 예, 하나님이 어떤 자에게 능력을 주시냐면 전심으로 진심을 다해서 하나님을 찾는 자에게 능력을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목사로서 능력 받고 싶습니다. 네, 그럼 어떻게 해야 합니까? 막 기도원 가서 기도해야 합니까? 맞아요. 말씀 봐야 합니까? 맞습니다. 근데 더 중요한 게 뭐냐면 하나님을 진심으로 의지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능력을 주신다는 거예요.
능력받는 방법은 딴 데 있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을 의지하는 것으로부터 시작된다라는 거예요. 그 능력 가지고 아사왕은 이스라엘, 남유다를 평화롭게 다스렸습니다. 그 능력으로 강대국들의 공격을 이겨냈습니다. 하나님 능력 주셔가지고. 네. 근데 말하죠. 이 일은 어, 다른 민족을 의지한 사건이죠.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은즉 이라고 얘기합니다. 어, 이거 하나님이 옛날에 사울 왕에게 하셨던 그 얘기가 나와요. 음, 망령되이 행하였은즉 이후부터는 왕에게 전쟁이 있으리다 하매라고 얘기합니다. 어, 그동안 삼십오 년 동안 전쟁이 없었는데, 있어도 한 번 정도 큰 전쟁을 이기게 하셨는데 이제부터 전쟁이 있게 될 것이다라고 어, 아사, 아, 예, 그 하나니 선지자가 얘기를 합니다. 예. 근데 이 얘기를 들었으면 아이고 그래요, 잘못했네, 얼른 주님 돌아가야겠구나 라고 하면 좋을 터인데 십 절에 아사왕이 이렇게 합니다. 아사가 노하여 선견자를 옥에 가두었으니 이는 그의 말에 크게 노하였음이며 그때에 아사가 또 백성 중에서 몇 사람을 학대하였더라 라고 얘기합니다. 이 아사왕이 이 하나니 선지자가 얘기하는 말에 듣고 화가 엄청 화가 났습니다. 그래서 그를 옥에 가둬버려요. 그 얘기가 듣기 싫은 거죠. 하나님의 말씀이지만 나에게, 나에겐 강력한 군대가 있고 또한 승리의 역사가 있고 또한 나에게는 여러 강력한 어, 어, 동맹국들이 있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야기가 들리지가 않고 하나님의 이야기를 하는 사람을 감옥에 가둡니다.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떠난 자들의, 특별히 하나님을 떠난 지도자의 특징이 뭐냐면 오늘 뒤에 나온 것처럼 그때에 아사가 또 백성 중에서 몇 사람을 학대하였더라라고 말합니다. 어, 백성들을 무자비하게 탄압하기 시작합니다. 어, 여러분들 하나님을 떠난 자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자들은요, 백성도 두려워하지 않는 거예요. 어, 백성을 무자비하게 학대합니다. 탄압하기 시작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역대하 십오 장까지는요, 이 어, 아사 왕은 정말 좋은 왕이었습니다. 이 왕 때문에 남유다가 평화를 누렸고 강대함을 누렸어요. 매 순간마다 하나님을 의지했던 사람이에요. 근데 삼십오 년 동안의 그 통치 기간 동안 그랬던 그 아사 왕이 이제 인생의 말년입니다. 원래 사십일 년 동안 다스렸으니까 오 년 남겨두고 이 사람이 변해버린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딴 거 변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던 사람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아요. 어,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 변해요? 변하잖아요. 네.
이런 변화 가운데서 이제 읽진 않았지만 아사 왕이 죽는데 어떻게 죽냐면 십이 절을 보니까 아사가 왕이 된 지 삼십구 년에 그의 발이 병들어 매우 위독했으나 라고 말합니다. 아까 처음에 오늘 본문의 사건이 삼십육 년에 일어난 사건이었습니다. 하나님 떠났던. 근데 한 삼 년 후인 삼십구 년에 병이 나요. 예, 여러분들 우리가 범죄했다고 해서 하나님이 범죄한 즉시 막 우리를 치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예. 근데 우리는 어이 범죄해도 잘못해도 뭐, 뭐 큰일 안, 안 일어나네. 하나님 나 안 치시네. 아이 별일 없나 보구나 라고 우리는 착각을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돌아올 기회를 주고 계시는 거예요. 삼십육 년에 하나님을 떠났던 이 행동이 삼십구 년, 삼 년 동안의 유예 기간을 지나서 삼십구 년에 발에 병이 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병이 났는데 병이 났으면 그때였으면 아이고 주님께 돌아가겠구나 라고 하면 얼마나 좋습니까? 보니까 그의 발이 병들어 매우 유독했으나 병이 있을 때에 그가 여호와께 구하지 아니하고 의원들에게 구하였더라 라고 말합니다. 여호와께 도움을 구하고 여호와를 하나님을 찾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의사만 의존하더라는 거예요. 이 여, 이제 확실히 하나님을 떠난 겁니다. 그리고 나서 십삼 절 보니까 아사와 아사가 왕위에 오른 지 삼십, 아, 사십일 년 후에 죽어라고 말합니다. 예, 한 이 년, 삼 년 고생하다가 이제 죽게 된 거예요. 음. 아사왕의 큰 죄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사람을 의지한 겁니다. 예. 그, 어, 아람왕을 의지하고 또 의사를 의지한 것. 아, 근다고 병원 가지 말라는 의미는 아니지 않습니까? 음, 그의 중심이 하나님께 있지 않고 사람에게 있었다라는 거예요. 나의 안전과 나의 잘됨과 나의, 어, 앞길을 하나님께 맡겨야 하는데 사람을 의지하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사람을 의지해도 오늘 십육 장 말씀처럼 승리해요. 북이스라엘의 공격을 막아줘요. 심지어는 고, 북이스라엘의 건물 짓던 그 재료들을 갖고 와가지고 자기 나라에 나, 어, 건물 짓는데 나라 짓는데 보탬이 돼요. 어, 사람 의지했더니만 막히는 게 아니라 더 잘 돼요. 승승장구해요. 응. 이런 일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거죠. 내 손, 내 능력, 내 힘으로 또 사람 인맥을 통해서 뭔가를 해나가니까 오, 길이 열리는구나. 그러니까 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사람을 의지하게 되더라는 거죠. 그의 결말은 어, 발에 병이 나가지고 비극적으로 죽게 되어지는 어, 일이죠. 어떤 신학자들은 몸이 썩어 들어갔다라는 얘기까지도 할 정도입니다. 얼마나 고통스럽겠습니까? 우리의 삶은 아무리 우리의 삶이 위태롭고 위험해도 하나님 바라봐야 합니다.
어, 이거 놓쳐버리면 하나님이 그동안 우리에게 주셨던 은혜고 뭐고 다 까먹습니다. 아사 왕이 얼마나 많은 은혜를 경험했습니까? 근데 사람 의지하고 사람 신뢰하고 거기서 승리와 어떤 업적들이 남겨지자 하나님은 잊어버리고 사람만을 신뢰하기 시작하더라는 거죠. 우리의 앞길은, 우리의 안전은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는 겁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약속의 말씀을 붙잡아야 하는 거죠. 음, 추석 명절의 연휴가 이제 시작됐습니다. 이제 많은 사람들이 각 가정으로 우리 자녀들이 또한 부모님들이 이제 이동하실 터인데, 함께 또 가족들이 모일 터인데, 우리는 모일 때 하나님께 어, 믿음의 고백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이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신 것이다. 하나님을 그러기 때문에 의지해야 한다. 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들이 이 명절 우리의 모임 가운데에 넘쳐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합니다. 사람 의지하고 내 손의 힘을 의지하면 우리는 그것을 그곳에서 우리는 음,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없습니다. 어, 이번 추석 명절, 긴 추석 명절, 어, 하나님을 의지하시고 하나님을 신뢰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평강과 은혜를 경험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